오빠, 요즘 애들이 많이 하는 세 개가 있다고 하는데 뭔지 알아?
아, 아,
교정이랑 드림렌즈랑 성장 호르몬.
어, 어,
어, 요즘에는 다 병원에서 드림렌즈 많이 하잖아.
음,
친구들 이제 많이 물어보거든.
음.
우리 애들도 언제 해야 되는지 이런 거 검사하거나 해야 돼?
드림렌즈는 근시 치료잖아.
어, 그래.
그러니까 근시가 없으면 드림렌즈 할 필요가 없지. 저 저번 달인가 애들 와서 봤잖아.
응.
그때 근시 없었거든.
몇 살 때 주로 해?
그러니까 키가 클 때 눈이 앞뒤로 팍 길어지거든. 눈이 길어지는 게 근시잖아. 그러니까 만 팔 세에서 십이 세? 그때 이제 시력이 나빠지고 이제 그때 이제 많이 하지.
어떤 효과가 있어?
그러니까 그게 효과 두 개인데 단기적으로는 안경 안 쓰고 하루 동안 잘 본다. 장기적으로 이제 눈이 덜 나빠진다. 눈이 길어지는 게 근시인데 신기하게 렌즈를 끼고 자잖아.
응.
그래서 각막을 중심을 눌러주면 근시가 이제 많이 안 나빠지는 거지. 그러니까 이렇게 두꺼운 안경을 낄 거를 좀 덜 두꺼운 안경을 끼게 해주는.